안녕하세요. 이상한 나라의 뷰티, 뷰티 진행자를 맡은 남정현입니다. 같이 소개하실 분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개념 볼터치 그리고 립스틱만 연구해 온 연구가 연구가 효빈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백 년간 네일 아트만 연구해온 김재훈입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제가
효, 효민 씨부터 소개 부탁드립니다.
제, 아, 제가 가지고 온 이 제품은 신기념 볼터치예요. 예전 <laughs> 예, 예전에 아, 제, 가지고 제품 신기념 볼터치 예전에 예전엔 이렇게 볼터치 브러쉬로 이렇게 발랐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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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그만하시면 됩니다. 자,
도장처럼 생겼는데 이거 도장은 아니겠죠?
이 사람 속고만 살았나? 비슷한 비슷해 보일 비, 비, 비슷해 보일 뿐입니다. 찍, 찍, 찍기만 하면 끝이 끝이 끝이에요.
아, 네, 죄송합니다.
립스틱 이제 바르지 마세요. 그냥 이렇게 붙이면 붙이기만 하면.
반짝이 테이프 같이 생겼는데 반짝이 테이프는 아니겠죠? 너무 비슷해요.
바르는 거 불편하셨죠? 이제 정말 붙이기만 하면 됩니다.
이거 스카치 테이프 같이 생겼는데 스카치 테이프는 아니겠죠? 너무 또 비슷해요. 이거 진짜 다 도장이라든가 반짝이 테이프라든가 포스테이프 아니죠? 이거 지금 절 지금 다 속이고 있는 것 같은데요.
남정현 남정현 씨, 김재훈 씨, 씨 가만히 있지 말고 여기 바, 발 그러 그, 그리고 손 붙여 보세요.
네. 진짜 이거 지금 얘 너무 어디 뭐 공부할 때 요거 요렇게 해서 이렇게 딱 붙이는 것처럼 생겼는데 지금 저를 다 속이고 있는 것 같아요, 기분이. 자, 먼저 어쨌든 붙여볼게요. 자, 여기 손, 손이 있어요. 저희는 진짜 손으로 안 하겠습니다. 자, 이걸로 하세요. 제가 그냥 진짜 손으로 할게요. 자, 얘는 그냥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laughs> 붙이기만 하면 됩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어머, 떼졌어요. 다섯, 손가락은 다 붙였네요. 자, 이렇게 붙여주면 됨, 됩니다.
다들
아, 근데 이거 진짜 스카치 테이프 같은데. 아유.
잠깐만.
아, 진짜 얘 이름 계속 까먹어.
자, 잠깐만. 대본대로 안 해서 이런 건데 어쩔 수 없어. 편집은 나중에 할 텐데.
네.
자, 보자.
그냥 처음부터 하면 안 돼요?
여기서부터 아니, 일단 시간이 안 돼서 괜찮아. 이거 포스트잇 아닌가요?부터 다시 가자. 자, 다시 큐사인 줄게. 자, 하나, 둘, 셋.
이거 포스트잇 아닌가요?
에이, 큰일 날 소리라시네. 무슨요. 포스트잇처럼 쉽게 붙이는 네일아트 제품입니다. 비슷할 뿐이에요.
아무래도 포스테이프 같은데.
아, 그런데 이게 아직 시제품이라 시간이 좀 오래 걸립니다.
아니, 어느 정도 오래 걸리는데요?
하루 종일 걸리는 게 좀 문제입니다. 하지만 편해요.
하루 종일요? 아, 어쨌든 시간이 다 돼서 두 분 모두 인사 부탁드립니다.
신개념 립스틱 립, 립스틱 립스틱 그리고 어떻게 찍기만 하면 되는 신개념 볼터치 얼굴 콕 찍, 찍는 많은 구매 부탁드립니다.
네일아트 정말 불편하셨던 분들 이제 붙이기만 하면 됩니다.
네.
붙이고 하루 종일 자고 일어나면 됩니다. 많은 구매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이제 이상한 뷰티 나라의 이상한 나라 뷰티 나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두 함께 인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박수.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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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